안녕하세요. 연주커넥트 연주부입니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투의 액세서리 중에 하나인 정품독에 연결해서 본체를 밖으로 연결을 할 수 있는 연장 케이블 도구를 가지고 왔습니다. 기존에도 제가 이제 연장 케이블 왜 필요한지 좀 설명을 드리면서 당시에는 닌텐도 스위치 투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임시방편으로 C타입 C 해가지고 연결해서 좀 빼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제 임시방편으로 좀 알려드렸었는데, 요번에 요렇게 제품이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제품 같은 경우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고 에이치디알 지원하고요. 그리고 연결을 해놓게 되면은 인터넷 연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잘 되는 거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뭐 예전에 뭐 알리에서도 나오긴 했었는데 그 제품들은 풀에이치디까지밖에 지원이 안 됐었던 제품들이기 때문에 솔직히 닌텐도 스위치 투에 맞는 연장독이라고 할 수는 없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렇게 이제 연결을 해서 하게 되면은 원래 정품독에서 사용하는 뭐 해상도나 여러 가지 다 사용하는 거 동일하고요. 제품은 이렇게 길다랗게 생겼습니다. 저는 두 개를 구매했거든요. 지금 하나는 연결해놔서 여기다가 지금 출력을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하나 또 샀죠. <laughs> 조금 여분으로 해놨는데 가격은 일단 만 사천 원입니다. 그렇게 막 비싸지 않은 가격이고, 기존의 일 세대 같은 경우 이제 사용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스위치 투도 조금 요거 사용하시면은 뭐 발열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문제에서 조금 더 해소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품은 뭐 간단합니다. 기존의 일 세대보다는 조금 길어지고 조금 더 단단하고 잘 이제 뭐 그 독에 일 세대 제품은 요거 딱 반 정도 돼가지고 위로 좀 길었거든요. 근데 그거 제품이 요 C타입 여기 연결하는 거 있죠? 여기 연결하는 그 자리를 맞추는 게 진짜 힘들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요 라인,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죠. 움푹 들어가 있죠? 요 라인, 요 라인에 그냥 맞춰서 쭉 넣으면은 그냥 쑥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정적으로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리고 선은 요 정도 길이인데 충분합니다. 독을 요 정도 놓고 앞에 여기 본체에다가 해놓으시면은 어, 다 되시고요. 발열이나 뭐 이런 부분들은 뭐 기본적으로 닌텐도 스위치 투에 따로 연결하는 쿨링이나 뭐 이런 것들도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도 한번 하셔가지고 고려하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양은 일단 요렇습니다. 그리고 작동 정말 잘 돼요. 근데 혹시나 이제 고장이 나면 또 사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여분으로 좀 두 개를 사놓거든요. 그래서 두 개 다 테스트를 했는데 모두 다 정상이었고 잘 구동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앞에 보시는 이 게임이 요번에 이제 출시했었던 닌텐도 스위치 투의 풀 메탈 스쿨걸이라고 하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요 게임이 이제 어떻게 구동이 잘 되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되게 병맛 비, B급 게임입니다. 근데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 해보시면 꽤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포케이에 에이치디알에 육십 프레임, 그 다음에 인터넷 연결 안 끊기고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 제품을 연결하시면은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티비 자체도 포케이에 백이십 프레임 그 주사율까지 들어가고 뭐 하는 건데, 선명도나 뭐 이런 부분들은 정품독과 동일하게 다 출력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 만 사천 원이면은 아주 꿀이죠 뭐. 그래서 요번에 요 나온 제품 무기 좀 고르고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도 좋아요.
見てくれてる？また見てよ。
그리고 요 게임은 제가 정가 예약으로 처음에 이제 할인을 할 때 샀는데, 어, 은근히 중독성이 <laughs> 강합니다. 이게 약간 hack and slash처럼 한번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가고 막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뭐 하데스나 뭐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죽으면 다시 처음으로 가고 계속 강화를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메탈 형식으로 이제 머신들이 나와서 하는 거거든요. 은근히 재밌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기에는 정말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점점 점점 이제 무기 업그레이드하고 뭐 요렇게 여러 가지 무기, 그러니까 뭐 칼, 그 다음에 총, 뭐 이런 것들 골라가지고 하는 건데 꽤나 재밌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칸씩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십 층, 십 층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저장할 수 있고 엘리베이터 탈 수 있는 카드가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계속 층을 올라가면서 층별로 이제 공략을 하는 약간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뭐 폭탄도 이렇게 날릴 수가 있고요. 되게 다양한 기계들이 있어요. 무기들도 있고, 그리고 체력 게이지가 있습니다. 뭐 다크소울처럼 에너지를 사용하는 그 구간, 구간이 있는데 스태미나처럼,
えっと、余裕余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いけちゃうし。
그리고 얘가 스트리머여가지고 이걸 생중계하면서 뭐 도네라든지 뭐 이런 거 받아가면서 그걸로 장비 사고 업그레이드하고 그러면서 점점 층을 이제 올라가면서 공략을 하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금 참 병마신 <laughs> 게임이긴 한데 재밌습니다. 아무튼 이걸로 테스트를 여러 가지 하고 뭐 여러 가지 사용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어제도 장미와 동백 요거 할인하더라고요. 싸다기 때리는 게임 아시죠? <laughs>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날리는 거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어저께 한 오천 원이었나 사천 원이었나 세일하길래 바로 구매했고요. 여러 가지 게임들도 좀 많이 사놔가지고 이런 거 하는데, 이제 무쌍도 이제 나오기 때문에 포케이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는 좀 필수인 것 같아요. 연장독 같은 경우는 확실히 필수인 것 같고, 발열이나 이런 것들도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상당히 잘 잡아주고, 어차피 외부에서 얘를 꼽아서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뭐 쿨러 솔직히 필요는 없지만 여름 같은 경우나 뭐 이런 거에서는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여기 지렁이 표시 같이 되어 있는 거 있죠? 저게 유선 인터넷 연결한 부분의 표시거든요. 랜 연결 같은 경우도 잘 됩니다. 그래서 충전 포케이 육십, 그 다음에 에이치디알, 인터넷 연결, 그 다음에 고정력 좋고요. 여러 가지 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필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어, 네이버 블로그에 제가 링크랑 여러 가지 남겨드릴 테니까 조금 더 상세한 내용 보시고 싶으시면 어, 놀러 와서 한번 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뭐 게임들 하는 데 있어서도 뭐 닌텐도 스위치 일 세대 게임도 재밌는 게 워낙 많고 요즘에 할인을 너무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좀 있으면 또 크리스마스 다가오니까 또 세일 크게 하겠죠. <laughs> 아무튼 신작 게임들이랑 뭐 닌텐도 스위치 투 게임 관련해서도 추천할 거 있으면은 제가 보여드리면서 추천도 드릴 테니까 어, 여러 가지 컨텐츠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